아직 시, 시작.
아! 안녕하세요. 나무도깨비 농원입니다. 칠월 장마철인데 작물 관리는 잘하고 계십니까? 오늘은 저희 농원 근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엄나무가 어떻게 컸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 엄나무가 얼마나 자랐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엄나무가 지금 한참 자라고 있는데요. 얼마나 자랐는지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대략 십이 센티미터 정도 컸네요. 제 얼굴만큼 컸죠? 제 얼굴도 가려집니다. 자, 다음은 심총 두릅이 얼마나, 뿌리 근삽한 게 얼마나 컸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뿌리 근삽한 두릅이 벌써 이만큼이나 자랐습니다. 잘 자라고 있죠?
몇 센치나 되나요?
자, 몇 센티미터나 되는지 한번 재보겠습니다. 어?
몇 센치인가요?
대략 육십오 센티미터 정도 됩니다.
음, 거의 제일 큰 게 그 정도 되네요.
그런, 그렇습니다. 제일 큰 게 육십오 센티미터 잘 자라고 있습니다.
요거는 품종이 어떻게 되나요?
신구 두릅입니다. 자, 다음은 저희가 애플수박 시험 재배하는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여기는 땅에 심은 애플수박입니다. 그리고 이쪽 옆으로 보시면 여기는 아이스박스 안에 심은 애플수박인데요. 왜 아이스박스에 심었냐 하면 이렇게 밀폐된 공간에서 키우는 이유는 어, 각각 미생물을 다르게 넣어서 어떤 것이 더 애플수박을 더 잘 크게 하는지 시험 재배하기 위해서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양액은 동일한 게 들어가지만 미생물은 각각 다른 게 들어갑니다. 어떤 미생물이 들어가냐면 여기는 효모, 여기는 광합성균, 여기는 바실러스균, 여기는 복합미생물, 여기도 복합미생물이 들어갑니다.
그럼
이렇게 키운 애플수박을 이제 열리고 나면 어느 쪽이 더 당도가 높은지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자, 무덥고 이 습하고 비까지 내리는 이 무더운 날씨에 건강 유의하시고, 자, 이제 가을 엄나무 묘목 주문을 받겠습니다. 연락은 이쪽으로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여기 보시면 이게 애플수박 아직 작은데 이제 이게 열리면 자, 열 분을 추첨해서 애플수박을, 애플수박을 택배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나무도깨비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입니다.